토픽이 나오면
어, 어, 뭐야! 오! 야! <laughs> 이봐, 얘기가 달라졌는데?
오, 오, 핫, 뽀찌 매려, 뽀찌 매려, 뽀찌 뽀찌 매려.
핫, 히앗!
아,
어, 잠깐만. 막아야 돼.
으아,
일로와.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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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이번에는 내가 드래플레이랜드를 찾았다는 거는 내가 이걸 잘 챙기지 못해서이다.
핫! 나! 딸! 어, 딸!
어,
딸!
아, 좋아.
아, 나이스 구속 맞았나? 어. 자네 마지막 한마디 없나? 죽어라! 바보야 화살!
아, 이거 한 번 맞으면 어떡해!
아, 킬타임이네.
아니요?
야, 조심해라. 주변에 누구 있겠다.
음. 어, 네네네. 어, 잠깐만. 주변에 지금 카모니가 마침 있네요.
잠깐만, 내 옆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어어어! 어, 잠깐만, 까몽이 있다. 내 밑에. 자식이 아니. 나이스?
여기서 조심히 들어가면서 잠깐만요. 어, 야, 다 모였네 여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어, 어,
아! 야, 야, 니 뒤에!
어, 어, 안돼, 안돼, 싫어, 싫어, 죽여 빨리 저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야, 나 죽겠어.
사이님 화이팅! 아, 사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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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힘을 드리겠습니다.
아, 아. 어. 보세요? 뭐야, 왜 말을 안 해?
저기 시류는 이번 때 대장 아니에요?
야, 잠깐만. 디코 이상함. 디코 이상함. 디코, 디스코드가 안 좋아요, 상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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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왕이다!
요, 역시 진짜 프로입니다.
내가 왕이다!
와!
아, 이거!
나도, 나도 진짜로 한다.
오!
너도 진짜다. 나도 진짜다.
오! 저항 활용을 적극. 아, 과연! 죽어라! 누가, 누가 이깁니까? 아! 가머님의 완벽한 승리였는데요.
아, 어? 저기 아저씨? 가스, 어. 아, 나 또 죽었어, 재민아! 저 뭐야?
<laughs> 야! 나는, 나는,
야, 사이. 야, 한다면서요, 사이님.
<laughs> 야! 두 개 다 얻었다!
안 들어가 있었거든 거네. 어, 뭐야?
아.
데미지 이십오임!
와!
데미, 데미지 이십오임!
이십오요? 와!
아니, 이거!
이겼다! 이겼다!
와잇! 잠깐만, 어디야? 너, 너 비켜봐!
오케이, 오케이!
야!
와! 와!
우와, 뭐야! 아니야!
이거 다
뭐야?
야, 이 자식!
알아.
죽어라.
와, 뭔데, 뭔데, 뭔데,
천사의 부름을 맛봐라.
어, 야, 잠깐, 뭐 날개가 있어, 저렇게!
어?
자식.
오! 야!
죽어!
와!
야! 야!
야, 잠깐만! 이거 좀 많이 좀
메로메로 멜로!
내가 이래봬도 연금술사지. 어?
아, 그래요?
뭐야, 이거? 어, 야, 야, 이거 그, 유도도 돼. 뭐냐, 이거? 이거 진짜로, 어, 야, 들어간다, 빨리 막아!
구만.
슬슬 소원 써봐야겠구만.
잠깐만, 좌표, 아, 잠깐만, 어? 좌표 지점대로라면은, 여, 뭐, 그럼 나로 하여금 자극적인 배틀을 할 수 있을 만한 여건도 아닌 주제에 무슨.
이봐, 악마의 검이라고 했나? 나도 소원을 빌었거든. 여건 이거 보면은 그런 말이 나올까?
아니! 잠깐만, 그건 어디서 갖고 왔지?
그쪽 악마의 검이라고 했지. 그러면 나는 타락한 악마의 대천사의 지팡이를 써가지고 너를 이제 산산조각하게 구워보도록 하지.
자식.
어? 어? 별빛이 내린다!
아, 형님! 아이고, 야, 마세!
어?
원피스 기술도 함께 가미시켜주면서 해보자 이겁니까? 당신 나한테 안 돼요. 일 초. 어, 때려, 때려, 때려. 야,
날려봐라!
야, 빠세! 내려찍, 어!
어! 아! 변신한다!
어, 어, 뭐야?
네.
야, 이상한 독극물 귀신이! 어! 어, 어,
어디 악마의 검을 들었으면 악마의 힘답게 싸워보시지. 과연 네 악마의 검으로 악마를 이길 수 있을까?
어, 저 뭐야 이거 상자! 아, 잠깐만, 상자 빌런! 더, 더 자극적인 거야.
이봐, 독을 맞으면은 데미지가 강력해진다고.
어, 어, 어.
그게 내가 마젤란을 고른 이유다.
따따! 뭐야 이건 뭐야? 검 치워, 뭐야 이거? 누구야? 오!
기쁘게!
야, 어, 오!
오! 내가 거리가 부족하군. 하지만 기본폭 이겨도!
어, 내 거쿨 너무 긴 거 같아!
오!
와초!
헛! 헛!
자, 또야!
아, 제발! 헛!
어, 어, 어.
야, 얘들아, 얘들아!
어, 이봐!
거의 끝까지 다다랐군.
이봐.
좋아, 이 선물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잘 가라!
됐다! 자, 죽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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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오! 오! 밥이 나왔어, 밥이 나왔어!
나이다!
밥이 나왔어, 밥이 나왔어!
나이다!
이번 백년!
어머니 진심으로 빡쳤어.
어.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아파. 일단, 일단. 어, 야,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너 이 자식아. 카모니 따위에게 지금 입, 입놀림 당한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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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인이 한 명도 안 좋았다. 여기서 죽여야 된다.
예, 잡읍시다, 잡읍시다, 형.
이봐, 이봐. 이러면 곤란하다고.
예, 형, 잡읍시다, 그냥. 아, 이거 잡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예. 한 목숨 만드는 게 좋지. 지금 다 한 목숨이잖아.
그래. 회사명, 회사명 따지면 all life, all life.
어, 어. 어, 내가 지금 상가, 생각을 잠깐 했거든? 맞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아.
핵펀치.
왜 날 때려요?
아, 미안해. 사인님인 줄 알았어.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야, 아, 이러면 안 돼.
이거 주장 아니? 일로 와, 너. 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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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어도 너 죽이고 간다, 이 자식아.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야, 이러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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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죽어, 이러면 진짜.
아. 평양색 폐기 기다려봐, 평양색 폐기. 오케이, 됐어.
너 팀을 배신하면 어떻게 된다는지 알고 있어?
야, 재민아.
아!
야!
아! 아, 뭐야? 와!
우와.
아, 오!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나?
뭐 하려고?
핵펀치!
아, 초!
어, 안 맞았네? 오!
어, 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너.
오, 분노 쓸 거야, 나 분노 쓸 거야. 분노! 뭐야?
아, 뭐야!
와!
아, 나 갑옷!
갑바, 갑바 안 죽었어?
야, 씨야, 갑옷 안 입었어, 나!
뭐야, 뭐야, 뭐야?
갑옷 안 입었다!
알아라, 마칠까 하죠, 뭐.
아, 뭐, 저는 님이 좀 많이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알아라, 뭐.
아!
아, 사인님, 저는 오늘 사인님 기지 다 올려버릴 거예요.
아, 그러시면 뭐, 저는 뭐, 님 기지 다 부시겠습니다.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사인님, 사인님.
야, 로보루치가 어떻게 부셔요, 근데?
뭘 어떻게 부셔요?
아, 아, 이걸 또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
아니.
아, 진짜 하지 말자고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저기요, 이거 책만 많이 읽다가 이거 진지충 됐네.
아, 이거 방송 맞습니까, 이거?
아, 아니,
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발로 불 수도 있고 손으로 불 수도 있는 건데.
아니 예능이 하나 다큐를 찍으시는데 말이야.
아니,
맞아!
직원으로도 부실 수 있어요.
어, 맞네.
맞아요.
람각으로도 부실 수도 있고.
그렇죠?
아, 아니야.
예! 몸을 막 피해가지고 이렇게 막 너무 피하다 못해 요동쳐가지고 몸이 흔들흔들 돼가지고 말이야. 흔들흔들 능력이 나와가지고 뭐 기지를 부술 수 있는 건데. 안 그래?
맞아, 그러다가
가보토리.
이게 뭔 아무 말 대잔치야.
음.
그렇게 지구는 멸망했다.
<laughs> 대체, 대체 어떻게 춤을 추는데 흔들흔들 열매를 쓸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춤을 추기 때문에
근데
그렇죠.
몸이 흔들리면서 만드는
여기는,
흔들흔들 연매가
거죠.
여기는 어딥니까?
건데.
여기는 저희는 크리에이터 아닙니까?
그렇죠.
와, 만들었어.
크리에이터 창작.
창작자, 창작자.
아니, 그냥 바람만 불어도 그냥 해, 해진이 나와야 돼. 잘 봐.
그렇지.
나왔어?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근데 왜 사람들이 안 죽지? 아, 두 번 간다.
전기, 전기.
아!
아!
아! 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우리는 창작자라서 모든 게 가능해.
어, 저 재민.
그렇지, 그렇지.
저희는 어, 그렇죠. 저 크리에이티브 모드죠, 저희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아, 잠깐만요.
현재.
카모님 깻모 쓰신다고요?
아니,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창작자들, 창작자, 창작자의 모드잖아요.
아니, 와, 이걸, 이걸!
창작자의 모드.
와, 창작자 모드라면서 핑계대면서 이거 아이템 다 빼버리기?
해, 해고요?
<laughs> 아이고.
아니, 저기 아저씨.
아,
아니, 아, 내 용암!
이게
아, 내 용암이래. 내 다이아. 어, 어, 다이아 노블.
아니, 재민아, 너 비호감이야.
알아, 근데 그건 다. 아, <laughs> 다 아는데.
아, 그렇지. 재민이 비호감.
<laughs>
나 비호감 아니야!
이 똥방구야!
나 비호감 아니야!
똥방구라니. 빵꾸 똥꾸 나와.
나 비호감 아니야!
아, 재민아.
뭐야! 뭐야 죽어라!
어, 뭐,
죽여, 죽여, 죽여!
죽었다 임마!
누군지 모르겠지만 죽여, 빨리 죽여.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잠깐 잠깐 도망 도망 전문색이야 잠깐만.
어, 어, 아!
어, 그 전문색 아니야.
야! 야! 용암이다! 또 용암 안 되지!
잘 가.
잘가.
와! 와, 전달력
이
야, 누군지.
보소.
바보 재미다.
야, 재민이 그냥 와 버거 됐네.
우와! 재민이 아까 대배틀 우승 그냥 거품이었네.
와.
그니까.
그러게요.
아, 아, 안돼, 안돼, 안돼.
벌써부터 카푸치노 썰?
이렇게 하면은 또, 어, 야, 우승자의 위상이라는 게 있는데, 어?
그래, 재민이 형.
좀.
나요?
아, 그렇지.
와, 근데 아무 말 대잔치가 지금 몇 단까지 가는 거냐, 우리.
맞아, 벌써부터.
지금 뭐 처음에 대체 처음에가 뭐였냐 이거.
아니, 저기요, 이제 재미가 없어. 어, 가져와.
야.
것 같습니다. 저 회식 때 저, 와, 우리 사장님, 와. 이거 말 안 할랬는데. 아. 아시잖아요?
형, 형, 조, 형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예, 말 안 해도.
아,
사장님, 너 왜 조용한지 알지?
아, 사장님?
에?
다 이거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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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왜요?
사장님 말 좀 하세요.
<laughs> 한번,
왜 이리 조용해요, 갑자기.
예.
아,
한번 크게 웃읍시다.
아이, 그냥, 예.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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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그냥 제일 만, 뭐 재민이, 재민이 디스코드 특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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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삐용. 여러분, 뭐 합시다.
아!
야, 야, 나, 나 밥밖에 못 사줘, 니들. 어, 마, 돈 많이 없어.
아, 아,
그래서 너 얼마 있는데? 만 원이요.
어! 설마!
아!
와, 진짜. 와, 나 보고 다 사네.
마지막 컴토리!
잘 가요. 잘 가세요.
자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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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봐. 우선 나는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우선 막
좋았어. 기지개한건 있는가?
아니, 없어요. 근데 저는 뭐가 있을까요?
어? 뭐가 있는데?
긴급 탈출.
아, 나 진짜 이 자식. 아, 이거 안 되겠네 진짜.
아, 빨리 빨리 와! 싸우자!
혼모노로 간다.
아!
내 술을 받을 준비를 해라 너는.
오케이.
야! 야! 빠세! 빠세! 빠세!
야! 야! 뭐야! 야! 뭐야! 진짜! 왜 이렇게 안 돼! 야!
야! 야! 빠세! 빠세! 빠세!
야! 야, 뭐야!
그것도 항구에 받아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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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해방하자. 해방하자.
잣도 잡자는데?
아, 근데 버거가 열쇠 많아요.
라이데버!
잣도는 어디 있는데? 당사자가 와야지.
저는 여기 있어요.
둘 중 하나.
어디다?
아, 잠깐만, 일로 와요.
야, 오케이 오케이. 헬파티 한번 열어보자.
아, 안 돼!
뭐야, 이.
헬파티! 야, 다 구속 걸어! 재민아!
해방돼!
우리 할아버지는
구속 걸어!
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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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다,
도망가라고 얘기하셨지.
야!
고다!
스모커!
안 돼!
아, 나,
<laughs> 오, 야, 야, 그 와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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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카몬이 적중률 실화임?
아, 달려라! 얘들아!
아, 까비, 까비.
계좌, 어, 뭐야, 뭐야, 뭐야,
뭐냐?
어, 뭐야?
뭐야, 아!
야, 야, 뒤에 있나봐. 야, 뒤에 있나봐.
아! 야, 여기 포레그리프 있어!
뭐야!
어디, 어디? 야, 뭐야, 있었어.
왜요?
나도 보험은 해놔야지.
아, 위험하면 쓰십시오.
소원.
네.
소원. 소원이요.
어? 소원, 소원, 그래! 소원 있네! 생각해보니까.
야, 뭐야, 이거!
여기서 사인님을 기습하고 번째 포네그래프를 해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공격해!
뭐야?
뭐야?
무슨 소리요?
저기요?
뭐야, 사인 이거 왜 가지고 있어요? 지면에 받은 거야? 야, 뭐냐? 야!
야, 둘이 팀이잖아. 받은 거겠지?
야, 잠깐만, 도대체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야, 야, 근데 피가 없어.
어, 도망가야 돼!
어!
어!
야, 도 가지고 있어.
으.
야, 재민이도 가지고 있는데?
아하, 그거 귀엽구만. 하와이에 아주, 제가.
귀엽다고?
방전? 방전? 이래도 뒤로 안 갈 텐가.
자네보다 갑바가 많을 텐데 이래봬도.
뚝심 하나 너를, 너를 뛰어넘었어, 이미 자식아. 죽어, 죽어!
나 이거 결판을 내자. 나도 이제 밀리지 않겠다. 고기도 먹지 않겠다.
빠세, 빠세!
그냥 결판을 내자.
와! 빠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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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말이야.
오, 나 피 없어! 오! 어.
야, 야, 잠깐, 내야!
아, 많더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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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아, 가만아, 너만 믿는다. 내가, 내가 캘게.
왜요? 이거 누가 이렇게 히득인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돌아왔어!
빅맘 올라왔어.
야, 그건 아닌 것 같아! 형, 내가 잠깐
오!
뭐야, 뭐야, 너 왜 왔어? 야, 나 왜 내려가.
아, 저도 실험을 마실 때 올라왔어요.
<laughs> 기다려, 기다려보삼.
그래서, 어!
금방, 금방 캐겠삼.
블랙홀!
금방, 금방, 금방 캐겠삼.
안돼, Liberation! 자, 말씀도 적었어!
금방 캐겠삼.
로즈.
사이님, 사이님, 잠깐만!
아, 잠깐만, 포획 당했어.
아, 아,
라라라라. 어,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누가 배양색 썼어? 어떤 놈이야?
아, 다 또!
아,
이 자식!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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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캤는데, 진짜 이거 제발, 여기서. 이러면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러면 안 돼.
지금 나 나도 구속이라.
빠세! 맵이 왜 이래? 제작 전이야, 제작 전으로.
오, 당연했어.
맵이 제작 전으로 돌아갔어. <laughs> 야!
그만!
어. 가이신 딱밤!
아!
어!
음, 사이, 사이의 선수, 사이 선수 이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사이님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점이기 때문에 참 위험합니다.
야, 자, 저쪽, 저쪽 싸움 났다.
건드리지 마세요.
구경하러 가자.
아, 어,
야, 뭐야, 뭐야.
야! 야! 야!
번으로.
그렇게 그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하지만 카몬형 얼굴.
아!
하지만 카몬형 얼굴 오십육 형인 부분 인정? 어, 인정.
완전히 오늘 급식체로,
우선 그 학생인 부분.
야, 잠깐만.
급식체로 가겠다 이거군요.
이거 급식, 급식 컨셉 못 지는데 잠깐 어떡하지 이거?
그러니까.
못 받아치겠다.
어, 그러니까 좀 뭔가, 어.
있는 부분? 어, 인정.
아, 근데 나는 좀, 나도 설마?
어, 어디 갔어요?
여기 찌로!
이걸? 자, 과연 킬로그에, 킬로그에 누가 뜰 것인가?
마크 네이시오?
와, 마르코가 이걸?
와.
이것이 바로.
와, 오바 세바 참치 그냥 참치바 돼지바.
<laughs> 보석바 누가 막, 어? 야.
<laughs> 보석바 누가 봐.
<laughs> 네 얼굴, 네 얼굴 누가 봐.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얼굴 드록바.
안 죽으려고 애를.
이걸 잣도가 버거, 이걸 잣도가 버거를 그냥 인더버거로 만들었네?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모짜렐라 큐린더버거. 와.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왜 뒤에 있는 버거님이 인사하신 것 같죠?
이 세상을 다 준다는
그 전설의 전, 전설의 이준현송 그 버거 성악 성악톤 놀리시는 겁니까?
왜 나한테 진짜로!
<laughs> 자, 그렇게 화를 내시는 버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리에 참깨빵
하지 마세요.
야, 참깨 다섯 개면은 그거밖에 못합니까?
재민님입니다.
재민이 흉내?
이 세상을 다 준다.
와, 나 버거한 줄 알았어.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 아, 아파!
어.
안녕하세요, 버거예요. 아, 저 재민이 네, 이 세상을 예, 안녕하세요.
어, 어, 아, 버거야? 야, 뭐? 어. 야, 오랜만에 그 노래나 한번 좀 불러줘라.
아, 알겠습니다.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아, 내게 꿈을 심어. <coughs> 죄송합니다.
선, 선대보다 준비.
야, 마이크를 써. 마이크를 쓰시면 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주황꽃 아 모른다.
몰라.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거고요. 이 세상을
야, 이제 그것도 하지 마라. 이제 거, 그것도, 그것도 해주면 진짜 마이크 안 쓸지도 몰라. 예.
아, 아 그러네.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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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가 버거 버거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은 안 그래?
그치, 그치.
어.
맞아요, 맞아요.
그냥 우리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버거를 하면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지.
자, 탈 컨셉이네, 탈 컨셉. 그냥 이제 아예 그냥 지가 버거가 됐어 그냥.
그러니까 참깨빵 됐어.
어, 아 이거 약간 저번에 참깨빵 머리 위에 다섯 개밖에 없다고 인성 논란 펼쳤다니만.
아, 그래가지고 많이
참깨빵을 참, 참깨를 그냥 어깨까지 그냥 박아버렸네.
쏟아버리셨네 그냥.
좋아.
뭐 뭐죠?
아, 그래, 먹어야지.
참깨 많아 좋아.
이분 약간 그 햄버거가 된 이래 약간 좀 지 약간 그게 떨어지셨나봐요.
그 우선 뇌 대신 패티를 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멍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거 한번 해주시죠.
근데 확실한
뭐요?
그거요.
이 세상을
<laughs> 아, 네. 다행히도 네, 방송 진행에는 문제가 없을 듯 싶네요. 자.